오늘은, 오늘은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여러 가지의 연속성 안에서 흘러갑니다. 선택의 연속, 그리고 즐거움의 연속, 슬픔의 연속 등 수많은 연속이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옵니다. 또 어떤 연속이 있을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특별히 불안의 연속 가운데에서 우리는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앞길을 알 수 없기에 불안해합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내가 소유한 것에 상관없이 불안해합니다. 나이가 많든 적든 나는 오늘을 처음 살아가기에 내일을 불안해합니다. 내가 소유한 것이 얼마나 많든 적든 내일이 그것이 또 있을지 모르기에 염려가 됩니다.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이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움을 날마다 가지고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연습하고 아무리 열심히 준비하고 대비해도 우리의 뜻대로 흘러가지 않는 우리의 삶을 바라볼 때 우리의 무능함과 연약함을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도 불안함 가운데에서 계속해서 존재합니다. 광야를, 광야 생활을 하고 출애굽을 탈출하였지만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경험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 앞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불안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약속의 땅, 가나안 땅 앞에 서 있습니다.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사십 년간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셔서 자신들을 먹이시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자신들을 인도하셨던 하나님이었지만 여전히 불안했을 것입니다. 이전에 정탐꾼들이 정탐했던 가나안 땅은 네피림이라는 거인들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과 싸워 이겨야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에는 평안보다는 두려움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가보지 않았던 길이기에 더 불안했을 것이다라는 것이죠. 모세를 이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야 했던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가장 먼저 하시는 것이 여호수아 일 장 말씀처럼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라는 말씀을 여호수아에게 가장 먼저 주셨던 이유가 여호수아도 두려워하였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들어선 가나안 땅에서 가장 먼저 만나게 될 곳이 굳건히 서 있었던 여리고 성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리고 성으로 가는 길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난 것은 요단강이었습니다. 그들이 건너야 했던 요단강의 폭은 성경에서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일반적으로 요단강은 계절에 따라 이 폭이 변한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었지만 십오 절의 말씀에 곡식을 추수하는 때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때 요단강은 가장 많이 차오르는 때라고 합니다. 그때 요단강의 폭은 삼십에서 사십 미터 정도 될 것이라고 추측을 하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쟁을 해야 하는 것도 두려운데 그 요단강 앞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안했을 것입니다. 그들의 사기가 바닥을 치기에 충분한 조건들이었다라는 것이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찌할 바를 몰랐을 것입니다. 자신들의 현실에 마주한 요단강을 보며 막막했을 것입니다. 불안의 연속이었다라는 것이죠. 아무것도 없는 광야의 땅, 그리고 요, 가나안 땅 앞에, 그리고 여리고성 앞에, 그리고 요단강 앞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막막했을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살아보지 않은 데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지금의 삶이 조금 평탄하다 할지라도 이 평안함이 언제 사라질지 모르는 불안함, 오늘 겪는 문제가 내일도 여전히 지속되지 않을까 하는 막막함, 요단강 앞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을 의지하여야 한다라는 것이죠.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사흘 후에 관리들이 진중으로 두루 다니며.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에 이르러서 건너가기 전에 잠깐 머무릅니다. 중요한 것은 관리들이 두루 다니기 시작한 시점이라는 겁니다. 요단에 머물러 유숙하고 난 이후에 사흘이 지난 후에 관리들이 두루 다니며 무언가를 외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요단강을 보며 막막하고 불안했던 여호수아가 사흘 동안 무엇을 하고 관리들에게 말한 이후에 관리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사흘 동안 여호수아는 무엇을 했을까요? 여호수아가 무엇을 했는지 성경은 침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침묵을 통해서 우리는 상상력을 동원할 수 있는데, 여호수아는 돌아갈 길이 있는지 찾아봤을 수도 있고 건너갈 방법이 있지는 않는지 모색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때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지 않았을까 추측합니다. 왜냐하면 이후에 여호수아가 말하는 그 요단강을 건너는 방법들이 인간의 방법으로는 할 수 없는 방법들이었기에 여호수아는 기도했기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고 역사하시지 않으셨다면 이루어질 수 없는 현상들이었기에 이 사흘 동안 여호수아는 기도했을 것이라 확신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일 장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두려워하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그 말씀을 붙들었을 것이고 기도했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직면한 문제 앞에서 해야 하는 올바른 신앙인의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불안함을 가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해야 하는 것은, 두려움과 염려가 우리 마음 가운데 있을 때 해야 하는 것은 인간적인 방법들을 모색하고 찾는 것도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가장 힘써야 하는 것은 하나님을 붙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여 주시기를 간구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 하나님 앞에서 씨름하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간구하는 것, 하나님을 붙들지 않고서는 아무런 방법이 없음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아시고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실패와 성공까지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기를 소망하는 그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피할 길을 주셨던 것처럼, 예비해 놓으셨던 것처럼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으시는 하나님의 그 계획과 방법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라는 것이죠. 때로는 지혜를 주시고 담대함을 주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나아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요단강과 같은 문제 앞에 서 있는 우리의 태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어떠한 문제를 직면했을 때에 인생의 수많은 불안과 염려를 가지고 다른 어떠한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을 붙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백성들에게 전달된 방법은 인간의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이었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이었다라는 것이죠. 성경을 알고 있는 우리는 결과를 알고 있어서 아 그냥 그렇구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요단강 앞에 서 있는 자들에게는 무모한 도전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요단강을 건너가지 못하지, 못, 건너가지 못하면 어떡하지라는 생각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가 잘못되면 어떡하지라는 생각들이 그들을 사로잡았을 것입니다. 다시 광야로 돌아가야 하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뒤로하고 다른 삶의 방법을 찾아야 하는가 고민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방법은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앞서가고 또 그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요단강에 발을 담글 때 그 요단이 멈출 것이라는 말씀이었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는 홍해가 갈라졌던 이야기를 전해 듣기만 했지 직접 경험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요단강이 멈춘다라는 것이 와닿지 않을, 와닿지 않았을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나아갑니다. 여호수아를 통해 전달된 하나님의 방법에 대해서 믿고 순종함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먼저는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가는 것을 바라보게 되고, 또 언약궤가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발을 딛는 것을 보았을 때에 요단강이 열리는 것을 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앞서갈 때에 너희는 따라가라. 이것은 단순한 것이었지만 무모한 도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고 요단강을 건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다면 얼마나 많은 분이 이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까? 여전히 물이 범람하고 있는 강 앞에 언약궤를 메고 말씀을 들고 나아가는 그 제사장들을 따라가라 말씀하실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따라갈 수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조상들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여 순종하며 나아갔습니다. 엄청난 믿음인 것이죠. 이 믿음으로 요단강을, 요단강을 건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믿음의 씨름이 있어야 되겠지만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한 걸음씩 걸어가는 신앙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의 인생을 맡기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책임져 주신다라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앞서가셔서 길을 만드시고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삼 절에 제사장들이 메고 앞서갔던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함, 임재를 상징합니다. 광야에서도 하나님께서 임재하였던 장소가 언약궤였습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백성들보다 앞서갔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앞서가셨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날마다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는 인생의 삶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먼저 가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와 그 거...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하더라. 아멘. 사 절 끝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가보지 못한 길이었기에 그들은 불안해했을 것입니다. 지나보지 못한 길은 초행길이고 초행길은 두려움을 우리에게 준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보다 앞서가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오늘도 지나가보지 못한 인생길을 걸어갑니다. 수많은 두려움과 불안한 가운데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잘못되면 어떡하지? 저것이 잘못되면 어떡하지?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인생이 망하는 것처럼 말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저희 고등부에 있는 고삼 친구들이 이번 주에 수능을 칩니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미 수시로 대학을 지원한 학생들은 하나둘씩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지원했던 대학교가 불합격하게 되는 소식을 듣다 보면 급, 어, 극도로 불안해하는 학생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괜찮냐라는 말 한마디에 눈물을 흘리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신들이 전부라 생각했던 대학 입시를 떨어지게 되면 어떡할까? 대학에 다 떨어지면 인생이 망하는 것처럼 좌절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아무리 대학이 다가 아니다, 너희는 젊고 인생은 길다 이야기해줘도 들리지 않습니다. 저도 그 길을 걸어봤기에 대학이 얼마나 두려운 문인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의 말을 해주어도 들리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인생의 경험이 쌓이고 연륜이 쌓인다 할지라도 지나보지 못한 길에 대해서는 막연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내가 너희보다 앞서 행할 것이다. 너희가 행할 길을 내가 준비할 것이다. 나를 따라오기만 하면 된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수많은 문제들과 자녀들의 앞길과 건강의 문제들까지 우리는 어떻게 될지 몰라 전전긍긍하며 기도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앞서가셔서 우리를 기다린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보다 앞서가셔서 길을 내시고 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인도하신 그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건너가게 하시고 또 그 하나님께서 오늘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셔서 우리의 삶 또한 인도하여 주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해야 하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같이 눈앞에 있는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잡고 그 말씀을 의지하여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을 따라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에 첫 발을 내디뎠던 제사장들의 믿음처럼 의심과 두려움이 있을지라도 불안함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겨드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사이의 거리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라고 말합니다. 이천 규빗은 대략 일 킬로미터가 된다라고 말합니다. 이 거리 앞에 있는 제사장들의 무리를 바라볼 때 그들을 집중하지 않으면 한시라도 시선을 돌리면 놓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이천 규빗 앞에 있는 언약궤를 따라가기 위해서는 집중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께 집중해야 하는 것이죠. 내 삶의 문제와 두려움과 어려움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 집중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내 앞에 있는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문제보다 크신 주님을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를 성결하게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회개함으로 내 안에 있는 불순물들을 제거하고 거룩하게 지켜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궤를 따르기 전에 해야 할 것이 있다 한 가지 말씀하시는데 그것은 바로 성결이었습니다. 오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아멘. 우리가 날마다 해야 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을 따라가기 전에 해야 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을 붙들기 전에 먼저 해야 되는 것이 있다면 우리의 영과 육을 성결하게 하는 것입니다. 깨끗하게 하는 것이죠. 거룩히 지키기 위하여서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성결하게 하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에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죄를 싫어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하여서는, 우리 삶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하여서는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우리 안에 있는 죄악된 불순물들을 제거하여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전하는 저라고 깨끗하겠습니까? 이런 말씀을 전하기에도 부끄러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성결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고 또 날마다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으로 지은 죄, 마음으로 지은 죄, 입으로 지은 죄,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모든 죄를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성결하기 위하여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또 하나님을 따라가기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영과 육을 성결하게 하시는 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날마다 십자가 앞으로 나아감으로 나의 죄악을 덮으시고 나의 연약함을 덮으시는, 아무런 조건도 자격도 따지지 않으시고 품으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지나보지 못한 인생길을 살아갈 때에 수많은 두려움과 불안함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앞서 행하신다 말씀하시니 그 불안함을 이겨내시고 주님을 따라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앞서가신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 아십니까? 십삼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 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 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아멘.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땅의 주인이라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광야에서 만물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신 그 하나님께서 이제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데 온 땅의 주인 되신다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온 땅의 주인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는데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천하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께서 요단물이 끊어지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십삼 절의 말씀에 온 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의 물을 밟고 설 때 요단이 끊어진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무엇을 의미합니까? 온 땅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의 문제들을 밟고 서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두려워서 어떻게 할지 모르는 수많은 문제들을 하나님께서 밟고 우리를 기다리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이 온 땅의 주인 되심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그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수많은 문제들을 밟고 서서 우리를 기다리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을 따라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영과 육을 성결하게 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밟고 서셔서 지나가라 얘들아 말씀하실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직면한 문제를 지나가게 하실 때에 칠 절의 말씀처럼 세상에, 세상은 모세와 함께 하셨던 것처럼 여호수아가 함께 하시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고, 여호수아와 함께 하셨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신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눈에 아무 증거 보이지 않아도 믿음만을 가지고 걸어가시고, 우리에게 아무것도 들리지 않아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걸어가시고, 성결함을 지킴으로 내 앞에 있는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집중하며 바라보시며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묵묵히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고.